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함께하는 새벽 말씀으로 시작하는 첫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하나님의 은총이 크게 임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로 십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창기, 가난한 자와 병든 자를 돌보지 않는 멸시당하고 외면당하는 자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구원받기를 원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세인, 자칭 의인이라 칭하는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의롭다가, 의롭다 생각하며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멸시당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죄음 취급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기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금 본문 말씀 보니까 십이 절 말씀인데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는 쓸데있느니라. 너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당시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의롭다 생각했기 때문에 이 죄인들과 함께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이기에 모든 사람은 의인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맞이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주님에 의해서 죄를 사함받고 어, 즉 죄에서 구원받아야 된다는 것을 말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자신이 죄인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저부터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죄인인 줄 몰랐습니다. 정말로 죄가 하나도 없는 걸로 착각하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아, 누구든지 어느 사람이고 에, 의인은 없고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정말로 예수님을 복음으로 받아들임으로 그리고 우리 주님에 의해서 죄사함을 얻고 구원받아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과 저는 내가 죄임을 늘 깨닫고 여기서 등장하는 세리나 또한 죄인이라고 지칭하는 창기, 병든 자들처럼 내가 죄임을 깨닫고 겸손할 때에 우리 주님의 구원의 은혜는 입는다는 것을 꼭 깨닫고 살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 아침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에 신령한 은총으로 다시 한번 새로지기를, 그리고 진리와 은혜 가운데 세워짐으로 오늘도 복된 날이 되기를, 그래서 주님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얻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